반갑습니다. 달성교육지원청 파견교사 강민지입니다. 우리 달성기초학력지원센터를 소개합니다. 우리 달성기초학력지원센터는 대구광역시 교육청 5개 지원청 중에 한 곳으로 2012년 8월 16일 달성 에듀콜센터로 개소해서 학습 상담 전화 및 방문 상담을 실시해 왔습니다. 2017년에는 기초학력지원센터라는 이름으로 변경해서 단순 상담 업무보다는 초등학생과 중학생을 대상으로 학습의 어려움을 유발하는 요인에 대한 진단과 분석을 토대로 맞춤형 학생 지도 방안을 수립해서 학습 상담 및 학습 코칭, 지속적인 관리를 통해서 학생들의 자기주도 학습 능력 향상에 도움을 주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달성 기초학력지원센터에서는 기초학력 지원 대상 학생들에게 두뇌 기반 맞춤형 교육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두뇌 기반 맞춤형 교육이란 학생들의 학습 능력 및 학교생활 적응력 향상을 위해서 학생의 두뇌 특성을 분석해서 인지, 정서, 동기 중 취약한 영역에 대해 개인 맞춤형 학습 코칭을 지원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는 학생 이해 검사를 강화했고 학습 코칭단 지원 및 학습 바우처 기관과 연계해서 적극적으로 학생들의 기초학력 향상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런 두뇌 기반 학생 이해 검사는 3월 초 기초학력 진단평가 결과 및 담임교사 의견을 바탕으로 학교에서 지원 대상 학생들을 추천하면 이들을 대상으로 뇌기반 학습 능률 검사와 학습 코칭 검사를 실시합니다. 학습 부진의 요인을 단순 인지적인 요인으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학생의 인지, 정서, 동기의 특성을 다각적으로 진단 분석하고 학습에 대한 태도나 어려움 등 검사 후에 학생 개개인의 특성을 파악한 뒤에 맞춤형 프로그램을 계획하고 적용합니다. 검사 방법은 온라인 검사지를 활용하지만 지원청 소속 학습 코칭단 15명이 직접 학교를 내방해서 학생들의 1대1 검사를 도와주고 검사 결과 해석 및 학부모 상담을 실시합니다. 학습 코칭은 코칭단이 방문하는 방문 상담과 바우처 기관과 연계한 학습 바우처 두 가지로 이루어집니다. 방문 상담 학습 코칭을 위해서는 지원청에서 학기 초에 학습 상담 및 학습 코칭에 전문적인 식견을 갖춘 코칭단을 채용했습니다. 학교에서 추천한 학생들과 코칭단 일정을 고려해서 방과 후 상담 수업을 매칭하면 코칭단들이 자신들이 맡은 학생들의 이해 검사를 기반으로 맞춤형 프로그램을 구성합니다. 학습 코칭은 주 1회 25주간 코칭단이 직접 학교에 방문해서 1대1 또는 1대2의 소집단 형태로 영역별 맞춤형 코칭 프로그램을 실시합니다.
외부 기관을 방문하기 어려운 학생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코칭단들의 학교 방문을 많이 선호하고, 코칭단들은 학생과 수업 후 담임교사 상담 및 학부모 전화 상담까지 실시하고 있습니다. 2022년 현재 90명의 학생들이 15명의 코칭단과 25회기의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습 코칭단들을 대상으로 교육청에서는 운영 방향에 맞는 코칭단 상담 역량 강화 연수를 실시하고 있으며, 코칭단 상호 협의를 통해서도 활동 중심의 다양한 학습 코칭 방법을 구성해서 수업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또 두뇌 기반 학습 바우처를 희망하는 학부모에게는 학습 바우처 기관을 안내하고 연계해주고도 있습니다. 두뇌 기반 학습 코칭이 다른 상담과 차별화되는 점이 있다면, 우리 학습 코칭 프로그램은 1년 동안 학교 담임 상담과 학부모 상담을 수시로 하는 것을 의무로 했기 때문에 교사, 학부모, 외부기관 3단계 안전망 지원으로 학생의 심리 정서적 학습 능력 성장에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이러한 긍정적인 변화는 학습 코칭단과 학교의 담임교사, 코칭 담당 교사, 그리고 보호자가 서로 긴밀하게 소통하고 협력해서 학생을 지원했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센터에서는 전문 상담 선생님이 15명이 모여서 전문 학습 공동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주 1회 각각의 상담 경험 및 지도 사례들을 서로 공유하고 상담에서 부족한 부분을 서로 묻고 코칭해주는 학습 코칭 전문 학습 공동체입니다. 개인의 쌓은 상담 경험과 미술치료, 보드게임, 독서치료 등 각각의 전공을 살려서 서로에게 멘토, 멘티가 되어 더 효과적인 학습 코칭을 함께 운영하고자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초학력지원센터에서는 바우처 기관과 활발하게 교류하고 있는데요. 대구시 교육청에서 지정한 전문 상담 기관인 학습 바우처 기관 35곳, 난독 바우처 기관 40곳의 지원이 필요한 학생들을 연계해서 학생 심리상담, 학습치료, 난독치료, 부모 상담 등을 실시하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교육청에서 학기 초에 난독이나 학습 바우처 검사를 일체 지원하고 있고, 교육청 기준에 선별된 학생들은 난독 바우처 기관이나 학습 바우처 기관을 이용하게 됩니다. 기관에서 작성한 학생들의 상담록은 우리 센터에서 관리를 하고 있고, 수시 연락을 통해서 학생 상담 상황을 누적 관리하고 있습니다. 특히 담임교사와 상담을 의무화해서 기관, 학교, 학부모 간의 연계가 지속적으로 잘 이루어지도록 신경 쓰고 있습니다. 학습 바우처는 1년에 28회기, 난독 바우처는 52회기를 지원하고 있고, 우리 교육청의 경우는 현재 22명의 학생들이 학습 바우처를 활용하고 있고 15명의 학생들이 난독 바우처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센터의 특별 프로그램을 소개해보면 학교나 학부모 요청이 있을 시에는 전화 상담 또는 직접 센터로 내방해서 상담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서는 학생에게 맞는 검사를 실시하거나 다른 전문기관과 연계가 필요하다고 판단될 시에는 관련 기관과 연계돼주고 있습니다.
또 다른 특별 프로그램으로는 겨울방학, 여름방학의 위기 학생들을 관리해주고 있는데요. 여름방학, 겨울방학에도 학생들을 위해서 학교 방문 학습 코칭을 계속하고 있고, 또 이번 겨울방학에는 초등학교 2, 3학년들을 대상으로 기초학습 능력 돋움교실이라고 해서 기초학습 능력 검사나 인사이트의 콜라 검사 등을 통해 학습 위험군 학생을 미리 선별해서 지도 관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3단계 안전망 지원을 통해서 저희는 많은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인지적인 문제보다 정서적, 심리적 불안을 많이 보이는 학생들이 전문 상담의 장점을 알게 되면서 학습 코칭하는 날을 기다리기도 하고 교실에서도 자율적이고 주도적인 태도를 보인다는 피드백이 많아졌습니다. 학기 초 무기력했던 모습을 많이 보이던 학생들도 학습에 대해 의욕을 보이고 있고 또래 관계에서도 점차 개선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담임 선생님이나 부모님들이 이렇게 칭찬하고 있습니다. 또 학생들은 학습 계획을 세우고 시간 관리도 해보면서 스스로 세운 목표에 대해서 성취감을 지속적으로 경험하기도 하고, 작은 발걸음이지만 노트 정리도 해보고 학습 집중 시간도 늘어나는 등 개인의 메타인지 학습 능력이 많이 향상되고 있습니다. 상담교사의 학부모 상담이나 바우처 기관의 상담을 통해서 부모님과 갈등이 많이 줄어들었고, 학부모님들도 자녀에 대한 깊은 이해와 함께 지지를 해주면서 부모님과의 관계도 많이 좋아졌다는 학생들이 많아졌습니다. 이렇게 기초학력지원센터를 운영하면서 보완할 점을 생각해보면 학생들이 참여하는 상담 프로그램에 대한 담임교사와 학부모의 교육이 강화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속적인 상담에 대한 홍보와 학생들의 변화 사례를 공유함으로써 교실에서 소외된 학생 한 명 한 명의 변화를 위해 교사와 학부모, 상담교사가 함께 소통하고 협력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생각하는 3단계 안전망이 지원하는 궁극적인 목표는 학생의 학교 교육 적응의 정상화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학교 내 학습 어려움을 전문적으로 지원하는 지속적인 시스템을 구축해서 학교 내 다중지원팀이 학생의 상황을 종합적으로 점검, 관리하고 그런 교육 공동체의 적극적인 교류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